가정, 박목월. 지상에는 아홉 켤레의 신발, 아니 현관에는, 아니 들간에는, 아니 어느 시인의 가정에는 알 전등이 켜질 무렵을 문수가 다른 아홉 켤레 신발을. 내 신발은 십구문 반. 눈과 얼음의 길을 걸어 그늘 옆에 벗으면 용문산에 코가 납작한 귀염둥아, 귀염둥아, 우리 막내둥아, 미소하는 내 얼굴을 보아라. 얼음과 눈으로 벽을 짜올린 여기는 지상, 연민한 삶의 길이여. 내 신발은 십구문 반. 아랫목에 모인 아홉 마리의 강아지야, 강아지 같은 것들아. 굴욕과 굶주림과 추운 길 걸어 내가 왔다. 아버지가 왔다. 아니 십구문 반의 신발이 왔다. 아니 지상에는 아버지라는 어설픈 것이 존재한다. 미소하는 내 얼굴을 보아라.